주셨거든요.
네.
그 질문에 성심성의껏 우리 우석 씨가 답변 드리는 것만도 굉장한 선물이 될 수 있겠죠. 오, 연습 잘했네요. 어제 어, 술 먹고 약간 저조했는데 분위기 좋네요. 좋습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큐 앤 에이 토크 서머 레터를 준비했습니다. 자, 저희 질문들이 어마무시하게 왔습니다. 저희가 시간 관계상 모든 질문을 다 여쭐 수, 여, 여쭐 수는 없고요. 저희가 몇 개 뽑아가지고 한번 제 목소리를 대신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변우석입니다. 역사의 정용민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 태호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 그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 자, 여러분, 배우 변우석입니다. 내 이름은 변우석. 나는 배우다.
Can you hear me? 말을 건네. 너 있는 곳 million miles away. 짙어진 어둠 속에서 가슴 속 별은 더 빛이 나. 길을 잃은 마음이 향한 곳, 너의 빛을 따라가. 잠들었던 맘을 깨운 채 운명의 품속으로. Believe me, don't you worry. 돌고 도는 널 만날 테니까. You save me like a guiding light. 결국 난 널 만날 테니까. 가끔은 운명이란 단어조차 잊은 채 살지만 한없이 표현하던 맘 낯선 곳에서 길 잃은 나, 내 나침반이 가리킨 곳 너의 빛을 따라가. 길고 긴 서사를 넘어서 운명의 품속으로. Believe me, don't you worry. 돌고 도는 널 만날 테니까. You save me like a guiding light. 결국 난 널 만날 테니까. 선명해진 저 위에서 긴 공백을 채워 새롭고 꿈처럼 새로운 뜨는 해처럼 이렇게 우리 멀리서 서로 비춰.
음.
Believe me, don't you worry. 돌고 도는 널 만날 테니까. You save me like I got a light. 결국 난 널 만날 테니까. 눈을 가려도 귀를 막아도 결국 너와 난 만날 테니까.
우와.
오늘 이 자리를 기념하고 또 축하하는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준비해주신 케이크입니다. 와, 저보다 큰 케이크는 처음이에요. 정말 이렇게 큰 케이크로 또 마음을 표현해준 우리 우체통 여러분들 정말 너무나 큰 감동이 되실 것 같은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귀엽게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네, 팬미팅 축하합니다. 팬미팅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석이 팬미팅 축하합니다. 네, 지금 여기 촛불이 있거든요. 실제 불은 아니지만 예, 후 불어주시겠어요? 네.
제 높이에 맞춰주신 건가요?
네. 꺼졌다 치고. 네. 아, 예, 이렇게 케이크 선물까지 함께 했습니다. 자, 우리 한국 팬 여러분들의 이 사랑을 꾹꾹 눌러 담은 예쁜 영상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음. 진짜 평생 제 팬 해주세요. <laughs> 어, 너무 아, 오늘 안, 안 울 거예요.
울어! 울어! 예. 변도울에 버금가게 오늘도 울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은 우리 우체통 여러분들이 꽤 계신 것 같은데요. 예, 저 흐름에 우리 좀 맡겨볼까요?
어, 너무 감사했고 뭔가 되게 그 이제 거의 한 팔 년, 구 년 정도를 이제 열심히 해왔는데 이 순간을 사실 꿈꿔왔는데 이 순간이 왔다라는 거를 항상 깨닫는 순간이 이 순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한테 이런 사랑 주시고 끊임없이 무한 사랑으로 지금 여기까지 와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도 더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우리 우석 씨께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드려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케이크까지 함께 축하를 나눴고요. 그럼 아까 하던 코너 마저 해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케이크는 잠시 안에다 저희가 보관을 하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 다시 한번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